올해 명동 롯데백화점 본점 콘셉트는 정말 특별합니다. 키워드는 딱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다채로운 컬러, 그리고 동화적인 감성. 이게 가능한 이유가 있는데요. 프랑스 일러스트레이터 나탈리 레테와 아크워크로 협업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작가 스타일이 어떤 느낌이냐면 어릴 때 보던 유럽 동화책 기억나시죠? 거기에 나올 법한 작은 요정, 북유럽 느낌의 빨간 모자, 장난기 있는 동물들, 그리고 컬러를 아예 팡 하고 터뜨린 듯한 화면 구성, 그 감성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여기에 롯데에서 가지고 있던 크리스마스 요정 캐릭터 똔뚜를 중심에 딱 세웠어요. 똔뚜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마칭 밴드랑 여러 동물 캐릭터들이 선물 리본을 따라 퍼레이드를 펼치는 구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디 한 군데만 예쁜 게 아니라 공간 전체가 컬러로 꽉 찬 느낌이 나요. 특히 명동 롯데백화점 본점에서 꼭 찍어야 할 스팟이 있는데요. 바로 삼 미터짜리 대형 똔뚜 포토존입니다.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와도 잘 나오고 커플이 나란히 서도 비율이 예쁘게 맞아요. 뒤에 퍼레이드 일러스트까지 같이 담으면 아, 올해가 동화 퍼레이드 콘셉트구나 하는 게 한 컷에 들어옵니다. 올해 연출 의도가 동화적 감성, 아날로그 크리스마스라서 더 따뜻하게 느껴져요. 긴 리본이 쫙 깔려있고 그 위로 요정들이 악기를 들고 행진하고 곰, 사슴, 토끼 같은 동물들이 같이 걸어 나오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외치는 장면을 그냥 그림으로 끝낸 게 아니라 백화점 공간에 그대로 옮겨놓은 거죠. 그래서 어디 하나만 포토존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동선 전체가 예쁜 공간이 됐습니다. 롯데백화점 주요 스팟을 디마리오로 전개해놓은 무빙 쇼윈도도 놓치면 아까워요. 진짜 작은 크리스마스 마을을 통째로 옮겨놓은 것처럼 만들어놨고 그 안에 조명과 장난감처럼 움직이는 연출을 넣어서 마치 살아있는 일러스트를 보는 느낌이 납니다. 외부 연출도 꽤 공들였는데요. 본점 앞 을지로 입구역 칠 번 출구 쪽에 십삼 미터짜리 대형 트리가 딱 서 있습니다. 이 정도 높이면 사람이 옆에 서 있어도 작아 보일 정도예요. 밤이 되면 클래식한 따뜻한 조명이 들어가는데 그게 그냥 차가운 엘이디 흰색이 아니라 살짝 아날로그 감성이 나는 노란 빛이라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면 얼굴이 되게 부드럽게 나옵니다. 게다가 외벽에는 엘이디 조명 삼만 개를 사용해서 마치 선물을 여는 듯한 파사드를 만들어놨어요. 밤에 보면 건물 자체가 열린 선물 상자처럼 보여서 사진 찍으면 너무 이쁩니다. 이런 전체 연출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나탈리 레테가 그린 크리스마스를 현실 공간에 깔아놓은 버전. 그래서 크리스마스나 연말에 데이트할 곳을 찾는 분들, 아이들이랑 사진 찍을 포토존 찾는 분들한테는 이번 명동 롯데백화점 본점이 진짜 잘 맞습니다. 요즘 케이팝 때문에 명동 쪽에 외국인도 많이 다시 돌아왔잖아요. 거리 분위기 자체가 다시 살아나서 연말 느낌 내기에는 딱 좋은 시기입니다. 연인, 가족과 함께 올해 크리스마스에는 명동 롯데백화점 본점 한번 들러보세요.